예, 저는 아, 지금 간호학과의 안효자 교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저는 저희 학교에 이천팔 년도에 와서 지금 현재는 정신건강간호학을 이론하고 실습 어, 주 전공으로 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. 아, 어, 처음에 이제 교수 학습지원센터에서 메일이 와가지고는 알게 되었고요. 상당히 좀 당황스럽고, 어, 약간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느낌. 어, 그 다음에 느껴지는 거는, 아, 학생들한테 되게 이제 감사하는 마음이 먼저 좀 생겼습니다. 먼저, 아, 그 이제 두 친구에게 좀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, 제가 조금 그 과제를 좀 많이 주는 편인가 봐요. 그래서 학생들이 좀 독서 치료도 하고, 또 이제 우리가 저는 이제 정신간호를 하다 보니까는 정신간호라는 게 사실 우리 정신도 좀 건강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학생들이 어떻게 하면은 정신이 건강할 수 있을까라는 걸로 해가지고는 이제 정신과에서 하는 이제 치료 방법들을 하나 이론으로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많이 제공하고자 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독서 치료도 하고 사이코드라마도 하고 또 견학도 하고 좀 다양하게 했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좀 과제가 많았었고, 이제 그 과제가 하나에 또 귀찮을 수도 있고 또 국시하고 직접 관계가 없기 때문에 안 할 수도 있었던 부분인데, 어, 에세이에서는 그런 하나하나에 대해서, 어, 좀 소중하게 생각한다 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고, 또 다 그렇진 않을 텐데 이 친구들 함께 해준 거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이 좀 더 많이 컸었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조금 부탁을 하는 게 약간 상호작용이 상당히 저는 좀 중요한 사람이고, 또 학생들 역시도 졸업을 하고 나면 간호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어, 환자들을 만나고 보호자들을 만나고 다른 의료진을 만났을 때 이 상호작용을 참 잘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또 그러기 위해서는 대상자가 충분히 좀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 기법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냥 경청인데, 이제 그게. 근데 경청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듣고만 있다 해가지고 경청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상호작용이 잘 일어날 수 있도록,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상대방이 잘 좀 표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말하는 어떤 추임새도 좀 넣어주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질문도 하고, 뭐 이런 어떤 반응들이 있는 게 저는 상당히 저한테도 중요하고, 앞으로 우리 학생들이 예, 간호사가 되어서도 상대방이 잘 표현하게 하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이제 우리가 의사소통에서 적극적인 경청하는 방법들을 좀 교육을 하고 있고, 특히 이제 요번에가 그 학생들이 그동안에 이제 비대면이었다가 이제 대면을 하면서 조금 더 학생들 역시도 상호작용이 잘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반응도 잘해주고, 어, 그 다음에 질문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잘 따라와 준 게, 예, 그게 좀 더 효과적이었다 생각하고, 학생들한테 부탁하는 게 있다면은 이제 이렇게 대상자가 내가 뭐 무엇인가를 잘 말하는 것보다는 대상자가 좀 더 잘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고, 제가 이제 뭐 수업을 할 때, 아, 이런, 이런 내용을 말해야지가 아니고, 아니라 그냥 주제만 생각하거든요. 오늘은 이런, 이런 주제로 얘기를 해야 되겠다 생각하는데, 이 상호작용이 일어나게 되면은 제가 준비하지 않았던 뭐 역할극이라든지 또는 사례라든지 다양한 경험들이 같이 아우러져 가지고 어울려 가지고는 표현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학생들하고의 어떤 상호작용에 대해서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고 부탁하는, 음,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이제 한 분이 계셨는데, 이제 그분, 그 학생 같은 경우에는 사실 분이라 할 만큼 편입한 만학도였어요. 근데 그분은 나이도 좀 많이 있는 남자분이셨는데, 그냥 수업 시간에 아무것도 안 하고 팍 쳐다봐 보고 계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는 한 이 주 정도를 이제 그렇게 하시고, 또는 저는 이제 그 저학년 때는 못 만났고 이 수업에서만 만났던 분인데, 이제 어, 되게 좀 당황스럽더라고요. 적지도 않고 어떤 반응을 잊지도 않고 그냥 다 보고만 <laughs> 있어가지고. <laughs> 예, 그래가지고는 이제 그분에게, 어, 이제 이렇게 해서 한 학기를 가서는 안 되겠다, 아, 생각이 들어서 한번 이제 전화를 했었습니다. 이제 왜 이제 이렇게 반응을 보이시는지. 예, 그리고 그, 이게 이제 그분 나름의 또 공부하는 패턴이더라고요. 음, 다른, 뭐 제가 다르게 해석할 필요가 없이. 그래서 그분 자체로 그냥 존중해주고 나니까는 그 다음부터는, 어, 조금 더 편안하고, 어, 어, 했었습니다. 음, 제가 이제 이 질문을 딱 받고 기억에 남는 거는, 저한테 있어가지고는 제 인생에서도, 어, 상당히 중요하신 분인데, 어, 경북대학교에 교육심리학 담당하시는 김진숙 교수님이라고 계셨어요. 근데 그 수업은 교사들이 참여하다 보니까는 거의 한 뭐 백 명 정도 어, 참여하는 그런 수업이었어요. 대학원 수업인데도 불구하고. 근데 그 대학원 수업 백 명이 넘는 수업인데도 어, 그냥 나 only, 나 혼자 일 대일로 공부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, 그 다음에 그 수업을 나가고 난 다음에는 뭔가 하-, 일주일을 잘 보낸 느낌, 그 느낌이 이제 좀 생각이 났었습니다.
두 가지가 제가 생각이 나는데, 하나는 아, 일단은 내가 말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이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잘 꺼낼 수 있도록, 당신 앞에서는 온전할 수 있도록 하는 음, 좀 의사소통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제가 많은 것들을 이제 제공을 하지만 그 제공이 모든 사람들한테 다 뭐 의미 있게 와 닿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좀 살아보면서 아, 이거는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엑기스들만 사실 예, 여러분하고 다 같이 나누고 싶은 거거든요. 그래서 좀 같이 해주면 좋겠다. 아, 그런 마지막 바람이 있습니다.